안녕하세요. 코니타로입니다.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은 연락이 없는 그 사람과 재회할 수 있을지에 대한 카드를 뽑아봤어요. 마음에 드는 구름이나 가장 끌리는 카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시간은 10초 정도 드릴게요. 먼저 분홍구름을 선택해주신 분홍구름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Yes! 재회는 가까운 미래에 확실하게 가능하다고 나왔어요. 상대방 분은 과거 카드를 보면 어떤 다툼이 여러분과 있었다든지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특히나 이 카드가 여러분과 싸움이 있었다고 말한다면 스스로 억지로 여러분을 이긴 건 아닌가? 억지로 자기 멋대로 행동한 건 아닌가에 대한 고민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행동으로도 아무것도 못하고 고민만 계속하고 있어요. 선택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이제 현재는 자신감이 생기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자리가 있긴 한 것 같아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이 있고, 특히나 같은 회사 동료시거나 같은 학교 친구라든지 같은 공간에서 같이 두 분을 아는 또 다른 사람과 함께할 수 있는 자리가 억지로 만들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생기는 관계 속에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지 상대방분도 여러분과의 관계가 즐겁고 너무 좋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미래 카드에도 별이랑 세계 카드여서 소원 성취 카드들이에요. 여러분에 대한 마음이 굉장히 좋아지고 있다. 아, 내가 왜 이 사람을 놓쳤을까? 내 이상형은 이 사람인데 하는 자신의 마음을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가 당신의 소울메이트는 내 생각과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의미의 카드인데요. 상대방 분이 여러분을 처음 생각할 때 여러분이 소울메이트임에도 불구하고 아, 저 사람은 나랑 잘 맞지 않는 사람이야. 그게 아니라면 매력을 정확하게 알지는 못하셨던 상태였던 것 같아요. 특히나 과거 카드가 여러분을 억지로 이기려 했다든지 또는 반대로 상대방을 여러분이 억지로 이기려 했다든지 이런 문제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상황 속에서 상대방 분은 아, 저 사람은 내가 생각한 사람이 아니구나, 내 취향이 아니구나 했었는데 이제 조금 더 확실해지고 확신이 생기는 상황으로 보여져요.
아, 저 사람이 내가 꿈에 그리던 이상형이 맞았어. 별이랑 세계 카드를 보면 그런 느낌이 듭니다. 전보다 더 완성도 높은 사랑을 다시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조언으로 나온 카드가 내면의 아이 카드예요. 내면의 아이라는 이 카드는 함께할 시간이 많이 부족했을 때 나오는 카드예요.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지라고 말하는 카드여서 서로 탐색을 할 시간이 충분히 필요한 것 같아요. 다만 이 카드나 이 카드를 보면 둘만 있는 시간보다는 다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그럴 때가 더 여러분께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사람들과 함께하는 자리에서 여러분의 매력도 더 증가하고 상대방분이 여러분에게 몰랐던 면모들도 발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을 보는 시각도 바뀌고 더 좋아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갖되 너무 적극적인 태도를 취한다든지 나는 너랑 잘 될 거야, 나는 너를 아직 잊지 못했어 하는 이성적인 느낌을 강하게 취하기보다는 순수한 아이처럼 사람들과 함께할 자리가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과거에 두 분 사이가 엄청 안 좋게 헤어지거나 연락이 끊긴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었던 건 확실해요. 그래서 이 상황이 좋아지려면 단둘이 만나는 건 또 상대방분이 부담스러워하고 있기도 하고 여러분의 매력, 여러분의 진가를 제대로 알게 하기가 어려우니까 사람들과 함께하면서 여러분의 매력을 뿜뿜 보여줄 수 있는 시간을 가지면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분홍그룹님들은 확실한 yes 카드가 나와서 재회는 큰 무리 없이 가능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재회를 원하신다면 다른 사람들과 함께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의 존재감을 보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리딩은 제너럴 리딩이므로 마음에 드는 내용만 쏙쏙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분홍그룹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주황그룹님들 리딩 시작할게요. 먼저 이 카드를 보면 여러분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다고 하는 카드예요. 재회 가능성은 확실히 열려 있어 보이긴 하는데 이 카드가 더 좋은 것이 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상대방분의 마음 카드를 보니까 지금 자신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모른다고 해요. 여러분과의 관계를 보면 스스로 자신을 잘났다고 생각을 했거나 여러분이 너무 뛰어나다고 생각을 해서 여러분께 의도치 않은 상처를 입혔다고 하는데요. 행동도 그렇게까지 진정성 있어 보이게 행동하지 않았다라고 보여져요.
근데 이제 현재 상태는 아, 이 사람을 놓치면 안 되겠다, 아쉽다, 아깝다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아요. 외롭기도 하고 스스로 자신의 마음을 알기 위해 노력도 하고 있어요. 여러분을 이기려고 했던 모습들을 그때 당시엔 나쁘다고 생각하지 못했고 오히려 여러분을 이기기 잘했다고 생각했었다는데요. 그리고 여러분을 생각할 때 여러분이 너무 뛰어난 면모가 많아서 부러워하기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나는 너를 정말 좋아하니? 하면서 혼자 고민도 많이 하고 계시고 내면 깊은 곳 자신의 속마음을 제대로 알기 위해서 노력하는 현재로 보여져요. 그리고 미래로 갈수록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봐야겠다는 태도가 나와요. 머리로는 이렇게 해도 될까? 저렇게 해도 돼? 하는데 몸이 먼저 나오고 있어요. 생각을 하기도 전에 이미 나 그 자리 갈게 하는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당신을 보니 친구가 도와줍니다 라는 카드예요. 여러분을 생각할 때 이 카드가 나온 걸 보면 상대방분이 여러분을 좋아하는 건 확실한 것 같고 그래서 친구분들이 좀 도와주는 느낌이 들어요. 이 카드는 여러분에게 적극적으로 문자나 연락을 하는 행동을 취할 수도 있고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이 있는 자리엔 무조건 나가겠다 하는 모습이 보여요. 상대방분과 여러분 사이에 아는 사람이 있어서 함께 만나는 자리가 있거나 파티나 모임 같은 자리가 있다면 그런 자리에 나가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을 위한 조언 카드로 이 카드가 나왔는데 이 카드가 같이 온다라는 의미여서 혼자 가는 게 아니라 함께 가야 한다고 해요. 여러분이 준비가 되어 있다는 카드가 나오긴 했지만 여러분이 혼자 가는 것보다는 함께 가는 것이 좋다. 팀워크를 상징하는 카드기도 해서 여러분이 이 상대방을 꼭 만나고 싶다, 난 이 사람이 너무 중요하다 하시면 친구분들이나 다른 분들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분도 친구분들의 도움을 받고 싶어하는 상황이어서 여러분도 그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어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카드가 여러분의 sns 염탐을 뜻하기도 해서 여러분이 SNS의 위치를 공유하거나 일상을 공유하신다면 그 근처에서 이 상대방분은 친구들과 함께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더 좋은 일이 있다, 더 좋은 게 있다라고 말하는 카드는 여러분이 굳이 다가갈 필요가 없다고 말하는 것 같기도 해요. 여러분 친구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혹은 그 상대방분의 친구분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여러분께 다가올 것 같아서 sns 같은 곳에 조금씩 언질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요. 상대방분이 다가오기 쉽도록 정보를 조금씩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 재회를 원하지 않으신다면 상대방분이 SNS를 염탐하거나 친구들을 통해서 여러분을 굉장히 궁금해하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SNS를 하지 않는다든지 친구들로부터 여러분의 소식이 전달되지 않도록 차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주황구름님들은 SNS를 하면서 먼저 움직이셔도 되지만 사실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먼저 다가올 가능성이 좀 농후해 보여요. 그래서 여러분이 시기를 앞당기고 싶으시다면 SNS를 활발히 하거나 행동을 취하시는 게 좋고, 그게 아니라면 큰 행동을 보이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딩은 제너럴 리딩이므로 마음에 드는 내용만 쏙쏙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주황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노랑구름을 뽑아주신 노랑구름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노랑구름님들은 이 카드를 보면 재회가 쉽게 될 것 같지는 않다고 하네요. 그리고 쉽게 일어날 것 같지 않고 이 사람과의 재회가 그다지 여러분께 좋은 방향은 아니다. 다른 기회를 엿보는 게 더 좋다고 말하는 카드여서 상대방분의 카드를 먼저 봐볼게요. 과거 카드도 스스로 초래한 고독 속에서 슬프지만 아닌 척 행동하려고 한다고 해요. 열심히 일을 한다든지 자기 일에 열중하는 모습을 보이고 계셨어요. 그리고 현재도 분명히 뭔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은 있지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고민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행동도 운명대로 흘러가기를 바라고 계신 모습이에요. 여러분이 자신의 운명이라는 걸 알고 있어도 딱히 행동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지 않고 미래의 모습을 봐도 여러분이 자신을 못 잊고 있다고 생각하고 나름대로 여러분을 붙잡아 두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하다 보면 그에 따른 보상을 받으리라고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 실제로는 또 가만히 있는 왕이어서 움직이지 않고 자신의 페이스를 계속 유지하려는 모습이 보여요. 그리고 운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서 두 분의 관계가 쉽게 끝이 날 관계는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기도 해요.
이 카드가 당신을 기다리는 세계 카드여서 여러분을 그냥 기다리고 있는 상태이신 것 같기도 합니다. 그리고 행동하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여러분께 행동을 하세요 라고 말하는 거라기보다는 마냥 여러분을 상대방분이 기다리고 있어서 이런 카드가 나온 것 같아요. 여러분도 상대방이 먼저 다가와 주기를, 연락을 먼저 해주기를 기다리고 있는 마음이 있으실 것 같은데요. 상대방분은 아닌 척하거나 움직이지 않으면서 여러분이 자신에게 점차 마음이 식어가는 것 같다든지 자신이 없이도 너무 잘 지내는 것 같다면 나는 아직 이별의 슬픔이 있어 라고 어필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게 헷갈리게 행동을 하면서도 막상 먼저 연락을 하거나 다시 만나자고는 하지 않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그런지 이 카드가 이 사람과의 재회가 그렇게 여러분께 좋은 방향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속으로는 여러분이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겠고 힘들면서도 행동으로는 아닌 척하기 바쁜 사람이라고 하니까요. 이런 행동이 연락을 안 하는 지금 상황에서만 일어난 게 아니라 두 분이 연락을 하거나 연애 중인 상황에서도 여러분의 속을 많이 태우거나 슬프게 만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애매모호한 태도를 보인다든지 먼저 다가와야 할 상황에서도 여러분이 마냥 다가와 주기를 기다리고만 있다든지 하는 모습으로요. 여러분을 위한 조언으로 나온 카드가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여러분을 지원하고 격려해줄 사람을 찾으라는 카드인데요. 여러분이 100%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조금 나이가 있는 연장자의 도움을 받아도 좋다라는 카드예요. 물론 이분과 잘 되기 위해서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상담을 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이 카드에 다른 기회를 생각하는 게 좋다는 의미를 함께 본다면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서 여러분의 마음을 좀 더 돌보고 챙겨주는 시간을 가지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카드를 조금 다르게 생각해보면 이 상대방분과의 시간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 친구들과의 시간이 조금 모자랐다. 친구들이 섭섭해한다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 상대방분보다는 가까운 지인이나 친구들에게 집중을 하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슬플 때 같이 슬퍼해주고 좋은 일이 있을 때는 더 기뻐해주는 친구들과 함께 좋은 시간을 가지는 게 굉장히 중요해 보여요. 재회를 원하신다면 상대방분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먼저 행동을 하신다면 가능할 것도 같아요. 하지만 그 방향이 정말 여러분께 좋을까는 여러분이 조금 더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리딩은 제너럴 리딩이므로 마음에 드는 내용만 쏙쏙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노랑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연두구름을 뽑아주신 연두구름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연두구름님들은 재고해봐라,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는 카드가 나왔는데요. 지금으로부터 1년 정도를 길게 생각한다면 가능할 수도 있다는 카드도 함께 나왔어요. 그리고 이제 상대방 분의 마음을 보면 이 카드는 자신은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 있고 최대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그다지 노력하고 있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카드예요. 근데 사실 상대방 분의 모습을 보면 상대방 분도 그렇게 노력을 하고 있다고 보여지진 않거든요. 근데 자신은 여러분에 대한 애정이 남아있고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카드는 두 분 사이에 큰 변화나 일이 있진 않더라도 두 분의 사랑은 아직 건재하다고 말하는 카드예요. 상대방 분은 자신은 최선을 다한다고 생각하고 계시고 상대가 다가오지 않으니 나도 쉽게 다가갈 순 없지만 나는 너를 너무 좋아한다 하면서 여러분을 굉장히 좋아하고 계세요. 그리고 상대방 분 카드를 보면 과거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안 좋게 헤어진 게 아닐 수도 있고 안 좋게 연락이 두절이 되거나 헤어지셨어도 관계는 나쁘지 않은 상태예요. 이 카드는 여러분과의 좋았던 추억, 시간으로도 보이긴 합니다. 근데 현재는 이 카드와 이 카드가 모두 10카드인데요. 여러분에 대한 애정이나 함께했던 기억들이 모두 상처가 되어서 돌아오고 있어요. 내가 왜 그랬지? 자책을 하고 있거나 내가 왜 그렇게 너와 함께 나누고 함께 하려고 한 거야 하면서 슬퍼하고 계세요. 여러분과 하고 싶은 게 많으셨다면 이제는 혼자 하려고 한다든지 다른 친구들과 하려고 한 다른 방향으로 생각하려고 하고 계세요. 이 카드도 천천히 움직이는 카드고 이 펜타클 킹이나 완즈 킹 모두 앉아있기 때문에 생각만큼 행동은 쉽게 변화가 일어나진 않아요. 그리고 앞서 여러분을 생각할 때 자신은 굉장히 잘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노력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카드들이 나와서 자신은 계속 잘하고 있고 난 아직 너를 좋아하고 있어 하면서 조금이라도 움직이려고 했을 때 여러분이 상대방을 좀 거절하셨거나 아무런 태도를 취하지 않으셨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상대방 분은 상처를 많이 입으신 모습인 것 같습니다.
미래에는 다른 사람 만나야지 하면서 의미 없는 유치한 생각도 하고요. 여러분을 미워해보려고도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행동은 안정적인 상태예요. 적극적으로 다가오지도 않지만 열정이 식지 않은 느낌이에요. 이 카드 앞에 불처럼 나는 아직 내게 열정이 있어 하고 말하고 있어요. 근데 그래도 가만히 앉아있죠? 이제는 여러분이 다가와 준다면, 조금만 노력해 준다면 난 받아줄 준비가 되어 있어 라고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을 위한 조언으로 나온 카드를 보면 풍요 카드예요. 여러분은 이미 풍요로워요. 상대방분은 여전히 여러분의 생각이 많은 상태인 걸 여러분이 과연 모르고 있는 게 맞나요? 이런 걸 되물어보는 카드이기도 해요. 여러분이 사실은 이 상대방이 나를 생각하는 걸 알지만 딱히 멀어지고 있지도 그 자리 그대로 나를 바라보고 있는 건 알지만 진짜로 재회를 해도 괜찮은 건지 의문을 갖고 계시다면 그 상황을 다시 이제 생각해보세요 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은 가진 것도 많고 인기도 많은데 왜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기만 한 사람과 다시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하고 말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여러분 주변에는 사실상 많은 사람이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 분도 여러분 주변에 사람이 많았다고 느끼고 계시기도 해서 여러분은 이분과 다시 재회를 하고 싶으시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라는 이 카드처럼 이분의 진심도 진심인데 여러분의 마음을 다시 한번 생각해봐야 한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만히 앉아있으면서 노력한다고 말하는 사람과 재회를 했을 때 나는 정말로 행복할 수 있을까? 풍요 카드를 인기로 본다면 여러분은 인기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앞에서 가만히 있는 적극적인 행동을 취하지 않는 사람을 만나야 하나 되물어볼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그게 아니라면 여러분이 상대방분의 마음을 알면서도 모른 척하고 있는 건 아닌가? 애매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딩은 제너럴 리딩이므로 마음에 드는 내용만 쏙쏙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연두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마지막으로 하늘구름을 선택해주신 하늘구름님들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하늘구름님들의 카드를 보면 NO 카드가 나왔어요. 재회는 어렵다, 지금은 때가 아니다, 이런 카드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은 확실히 아니라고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상대방분의 마음을 보면 별거 카드가 나왔는데 여러분과 떨어져 있기를 바라기도 하고 혼자 있고 싶다는 카드예요. 나는 혼자 있고 싶고 우리 잠깐은 멀리 있자 하고 있어요. 이 카드는 완전한 이별보다는 일시적인 이별을 나타내는 카드라서 여러분과의 관계가 좋아질 가능성이 있다면 이 카드를 일시적인 이별의 기간, 그동안 혼자서 치유할 시간이 필요하다, 나 혼자 있을 시간이 필요해 하고 말하는 것 같아요. 상대방분의 마음을 보면 과거 카드가 여러분과 잘 맞았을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이 있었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과 만나면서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있어서 여러분과의 관계가 지속되지 못했다든지, 아니면 여러분을 생각하지 않으려 했는데 그래도 다시 여러분에 대한 생각이나 마음이 피어오르는 상황이었을 수도 있어요. 근데 현재 상태의 카드를 보면 지금은 안정적이고 좋은 상태라고 해요. 처음에는 여러분에 대한 생각이 들고 그립고 했을 수도 있지만 지금은 안정적이고 만족스러워서 이 상태를 그다지 깨고 싶지 않다고 합니다. 미래의 카드도 안정적인 상태예요. 금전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충만해 보여요. 상황이 좋아 보여서 여러분과 소통이 되지 않는 이 단절된 상태 자체를 조금 더 좋아하고 계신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 상황을 적응해 나가는 중이신 것 같습니다. 이 모습을 여러분을 잊으려고 노력하고 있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여러분이 없는 이 상황에 점차 균형을 맞춰 나가려고 노력하고 있고 이 상황이 꽤나 만족스럽고 안정적이다라고 생각하고 계세요. 여러분과 연락이 끊긴 이 상황, 변화 자체를 만족하고 계신 걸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상대방분과 재회를 하고 싶다면 지금은 100% 아니라고 말하는 NO 카드고 때가 아니라는 카드인데요. 때가 아니라는 카드는 절대 아니야, 안 돼 라고 확신을 갖고 말하는 게 아니라 지금은 아니야, 아직은 아니야 라고 말하는 카드여서 나중엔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의미해요. 여러분께 나온 이 조언 카드는 자신을 잘 돌봐주고 방에만 계셨다, 실내에만 계셨다 하면 햇빛도 보고 에너지도 재충전하라는 의미의 카드예요. 저는 이미 햇빛을 보고 있는데요 하신다면 여러분께 햇빛 같은 빛을 가져다주는 사람과 함께하라는 의미예요. 지금 생각하는 상대방분이 빛이 되는 사람이었을 수도 있겠지만 아직 때가 아니라고 하니까요. 그보다는 더 정말로 여러분을 반짝반짝 빛나도록 좋은 에너지를 많이 가져다 줄 사람을 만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게 꼭 이성이 아니더라도 친구들이나 가족들처럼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줄 사람들과 좋은 시간을 가지는 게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체도 심신의 안정이 필요할 수 있어요. 이 카드가 활기찬 에너지로 바뀌었으면 좋겠다 말하는 것 같아서 여러분도 상대방분을 만나면서 상처를 받았다든지 치유되지 못한 상처가 있었다면 이렇게 좋은 시간을 보내면서 마음이 많이 치유되면 그때는 이분과의 재회도 긍정적으로 바뀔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카드를 보면 상대방 분께 먼저 연락을 취하거나 행동하지 말라고 하는 것도 이분 자체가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 스스로를 더 많이 생각하시면서 나는 이제 너무 좋은데? 싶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재회운을 점쳐보시면 조금 다른 결과가 나타날 것 같아요. 하늘구름님들은 지금 당장 재회보다는 빛의 에너지로 충만한 시간을 가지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리딩은 제너럴 리딩이므로 마음에 드는 내용만 쏙쏙 뽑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하늘구름님들 리딩 여기서 마칠게요. 구름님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대로 재회가 이뤄지길 바랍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